Great the fuck you out of hair? 내 머리 이거 별로라고? 맞지? 근데 이거 머리 별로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음, 곰인형 탈 보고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전에 또 욕 한 짓거리 하다가 또 나갔구만. 나 엿먹으래? Fuck you no. I'm cutie girl. You crazy. I'm cutie girl. 나처럼 귀염뽀짝한 년이 어딨다고. I'm woman. I'm transgender. Beautiful Korean transgender. Okay? Oh my very beautiful cute is your face? 저 맨 끝에 뭐라는 거야? 어느 정도 이해하긴 했는데. 당신은 어떻게 코로나 바이러스를 좋아? 또 동양인 비하 나왔네. 골빈 새끼들. 요즘 일부 서양인들이 동양인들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진다고 그걸로 비하하고 그런대잖아. 나는 당신의 언어를 좋아하지 않아. 당신은 영어로 말하십시오. 지랄하지 마. 왜 나보고 영어로 말하라고 지랄이야, 씨발 새끼들아. 머리는 장식이니? 응? 이 골빈 새끼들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인종차별, 성차별, 어? 성소수자 차별이야. 컬러로 사람 판단하는 새끼야. 자는 사이에 태닝 기계 마취해가지고 몰래 태닝 기계에 넣어가지고 제일 최고 단계로 해가지고 흑인처럼 싹 다 태워먹은 다음에 정신 깨면은 흑인이라고 비난받고 손가락질 받고 fucking fucking 이러고 욕 들어먹고 그렇게 살아봐야 어? 흑인들의 아픔을 알지. 그리고 어? 중국에서 그렇게 코로나가 발생했다고 중국인들 그렇게 욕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너네 나라에서 발병한 병도 나중에 생길 수도 있는 거야. 어, 그러면 나중에 전 세계인들이 너네 나라 욕하면 기분이 좋겠니? 왜들 그러고 사나 몰라. 내가 지금 영어를 못해서 그렇지 내가 영어만 배우고 와봐라. 너네 그때 너 친구들 싹 다 끌고 와, 알겠어? 싹 다 내가 조져놓을 테니까. 나 지금 영어를 못해서 너무 한이 되고 너네들이 뭐라고 씨부리는지 아무것도 모르겠지만 두고 봐. I continue. I come back.